밥 먹으러 왔습니다. 언니 얼굴 모자이크를 하겠습니다.
네, 밥 먹으러 왔습니다.
네.
아, 오늘은 솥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
웨이팅 중입니다. 사람이 엄청 많아요.
저 저번에 왔을 때는 너무 핫해가지고 지금 웨이팅 하시는 분들 3배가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그나마 드디어 줄어서 먹어볼 수 있겠습니다.
와규 와규. 오미도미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떻게 하라고 했지?
빈솥에 밥을 옮기라고.
섞어서? 충분히 섞으랬는데 언니 근데 이건 같이 섞나?
같이 섞어야 돼.
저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이렇게 올리고.